경상남도 진주시에서 매년 개최되는 남강 유등축제 기간이던 이천십 년 시월 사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피씨방을 운영하던 한 남편이 인사동의 집으로 귀가한 뒤 침대 위에 쓰러져 피투성이가 된 채 사망한 아내를 발견하고 급히 경찰에 신고하였다. 당시 현장은 어질러진 방안과 벽에 흩뿌려진 피들이 전부였고 범인의 지문이나 족적이 발견되지 않았다. 또한 아이들 옷을 개어놓은 플라스틱 옷장이 파헤쳐져 있었고 피해자를 찌른 흉기도 발견되지 않았다. 경찰은 주변 CCTV 분석을 통해 새벽 세 시쯤 용의자가 피해자의 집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확보하였으나 화질이 너무 흐려 신원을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었다. 이후 남편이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올랐다. 경찰 조사에서 황망한 모습이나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데다 표정이 너무나도 담담하여 의심을 받았다. 하지만 남편은 범인이 아니었다. 피씨방 CCTV에 남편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함께 일하던 직원들의 진술도 일관됐다. 두 번째 용의자는 사건 당일 피해자와 함께 맥주를 마시다 집에 돌아갔다는 친구가 거론됐다. 하지만 친구 역시 확실한 알리바이를 가지고 있었다. 피해자의 첫째 딸이 범행 현장을 목격하지는 않았을까 하고 조사했지만 허사였다. 동생과 함께 세상 모르고 잠을 자고 있던 이제 겨우 다섯 살인 아이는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경찰은 사건 발생 지점 주변으로 수사를 확대했다. 피해자가 여성인 만큼 성범죄까지 염두에 두고 인근 성폭력 우범자를 수사선상에 포함시켰지만 헛수고였다. 범행 당일이 유등 축제 기간이었다는 점도 수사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다. 유동인구가 많았고 기지국을 통해 받은 통화 내역 역시 일일이 분석하기 어려울 만큼 너무 많았다. 사건을 맡은 진주경찰서 강력 육 팀은 한 달이 지나도록 범인의 윤곽이 나오지 않고 답보 상태에 머무르자 답답해지기 시작했다. 사건이 발생한 지 한 달이 조금 더 지난 십일월 중순경 피해자의 남편이 수사팀에게 전화를 걸었다. 저 지금 와서 보니 아이 이니셜이 새겨진 금목걸이랑 돌반지가 사라진 것 같아요. 비싼 건 아닌데 없어진 건 확실합니다. 제보를 받은 수사팀은 곧장 진주 시내의 금은방과 전당포에 협조를 요청하였다. 사건 전담팀 번호를 적은 전단도 만들어 배포하였다. 이후 십일월 말경 진주시 중앙시장에 있는 한 금은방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어떤 아줌마가 자꾸 금붙이를 팔러 오는데 좀 이상해요. 어린애가 있을 나이도 아닌데 돌반지를 팔러 왔다가 또 어떤 날은 결혼반지를 팔러 와요. 금은방에서 제보한 그 여성을 추적한 경찰은 사십육 세 여성 A씨를 붙잡아 조사하였다. A씨는 목욕탕에서 훔친 물건이라고 발뺌하였으나 그녀가 절도 장소로 지목한 목욕탕 주인은 전혀 그런 일이 없었다고 진술하였다. 추궁의 강도가 점점 세지자 그제서야 A씨는 남편이 훔쳐온 물건이라고 털어놨다. 보름이 지나 A씨 집 앞에서 잠복하던 형사들이 집으로 들어오던 사십삼 세의 신대용을 검거했다. 이때가 사건 발생 두 달 만이었다. 신대용은 진술 과정에서 이천칠 년부터 최근까지 진주 시내의 빌라나 원룸에 들어가 이천이백만 원 정도의 금품을 훔쳤다고 절도 사실을 자백하였으나 살인에 관해서는 인정하지 않았다. 사건 당일 신대용이 집에 귀가하지 않았다는 동거녀의 진술까지 확보하였지만 신대용은 살인과 관련해서는 어떠한 진술도 하지 않았다.
수사팀의 총책임자인 진주경찰서 강력팀장은 신대용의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을 파악한 뒤 팀원들을 모아 절대 압박하지 마라. 오히려 잘 해줘라. 먹고 싶다는 것이 있으면 사다 주고 몸은 괜찮은지 물어봐라. 절대 반말도 하지 마라. 존중받고 있다는 기분이 들게 하라. 라고 지시했다. 강압적으로 추궁하면 겁에 질려 진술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대하는 방법을 취한 것이다. 며칠 뒤 수사팀은 현장 검증을 위해 신대용을 인사동 살인사건 현장으로 데리고 간 후 현장을 신대용과 함께 천천히 둘러보았다. 이때 신대용이 몸을 떠는 반응을 보였다. 이후 신대용을 다시 유치장에 넣은 뒤 진주경찰서 강력팀장은 한마디를 남겼다. 우리 오늘 다 사무실에서 잘 거니까 먹고 싶은 게 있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요. 하고 싶은 말 있다면 그것도 좋고. 신대용은 다음날 아침 구내 식당으로 가는 수사팀을 불러세운 뒤 이전에 있었던 살인 행각까지 모두 자백하였다. 그 후 경찰은 십이월 십삼일에 신대용을 살인 등의 혐의로 구속하였고 신대용은 일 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으나 상고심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된 뒤 현재까지도 무기수로 복역 중이다. 범인 신대용이 자백한 사건들은 금품을 털러 주택에 침입했다가 주인에게 들키자 칼로 찌른 것들이었다. 유등축제가 열리던 날 발생한 인사동 사건은 새벽 세 시경 남강 인근에서 소주 세 병과 과도를 구입한 뒤 진주시 인사동까지 걸어가며 범행할 지역을 물색하던 도중 열려있는 창문을 통해 한 주택가에 침입, 집안을 뒤지다 인기척에 깬 삼십일 세의 주부 이모 씨에게 발각되었고 결국 이모 씨를 칼로 찔러 살해한 후 금품을 챙겨 도주한 것이었다. 그 후 경찰에 자백한 그의 연쇄살인 행각은 천구백육십팔 년생인 그가 약 열여덟 살이었던 천구백팔십육 년경 동거하는 여성을 목졸라 살해하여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은 것으로 시작한다. 그 후 출소하여 생활고에 시달리던 신대용은 이천 년 유월 칠일 새벽 한 시에 경상남도 진주시 수성동 소재의 한 과일 도매상에 침입하였다가 가게 안에서 자고 있던 삼십 세의 종업원 문모 씨에게 발각, 종업원을 칼로 무려 열두 차례나 찌른 뒤 현금 십만 원을 강취하고 도주하였고 피해자는 중상을 입게 되었다. 그리고 이천 년 유월 십일일 밤 열 시 삼십 분경 신대용은 경상남도 진주시 상봉동에 있는 노부부의 집에 침입하여 집을 뒤지던 도중 잠에서 깬 아내 정모 씨를 칼로 찌른 뒤 인기척을 듣고 깬 남편 강모 씨도 칼로 찌르고 도주하여 아내는 사망하고 남편은 중상을 입었다. 또한 이천일 년 오월 팔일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있는 빌라에 침입하여 집을 뒤지던 도중 잠에서 깬 삼십 대 주부를 칼로 찔러 살해한 뒤 도주하기도 하였다. 살인의 추억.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살인의 추억 제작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살인의 추억 실종자 찾기 캠페인. 위 사진의 실종자를 발견하신 분께서는 경찰서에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